일단은 저는 모든 분들께 너무 수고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결국 어떻게 해서든 열심히 했던 사람은 나중에 그 빛을 봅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진짜 열심히 한 자기 자신에게 박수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카메라를 켠 이유는 이제 개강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No.
그래서 이제 다들 되게 긴장을 하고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학교를 이제 세 군데를 다녀본 사람으로서 제가 느낀 것들을 같이 공유해드리기 위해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제가 미리 양해를 좀 드릴 게 있는데 제가 세터나 OT 이런 거에 관한 조언을 크게 드리지는 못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코로나 학번이기 때문에 세터를 안 가봤고 OT도 집에서 온라인으로 이제 입학식과 OT를 진행했기 때문에 관련해서는 조언을 못 드릴 것 같고, 뭔가 대학을 들어갔지만 놀면서 갓생을 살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이제 보시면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5가지를 말씀드릴 거예요. 학회, 알바, 학회랑 동아리, 자격증, 그리고 인간관계, 이렇게 5가지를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 이제 제가 후배들 만났을 때 많이 들어오는 질문 이런 걸 위주로 좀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학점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우선 제가 가장 드리고 싶은 말은 학점을 버리지 마세요. <laughs> 특히 이제 코로나가 많이 풀리고 코로나 전도 그랬지만 많은 선배님들이 이제 학점 필요 없다, 그냥 노는 게 최고다 이렇게 많이들 말씀하신다고 제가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학점이 제일 중요한 게 아닌 건 맞아요. 고등학교 내신처럼 학점이 중요한 것도 아니고 학점이 낮다고 해서 취업 못한다 이런 것도 진짜 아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이제 1, 2학년 때 놀 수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즐기라는 뜻에서 그런 말이 나온 것 같은데 학점을 그냥 아예 버리기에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장학금. 난 장학금이 필요가 없다 싶으면 크게 상관없을 수도 있지만 학점이 높아서 받을 수 있는 장학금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그리고 저는 그 성신 다닐 때 학점 때문에 2년 장학생으로 다녔거든요. 첫 번째 1년 이제 수시 때 받은 장학금이었지만 어쨌든 그 다음 연도 1년도 그 장학금 전액을 받고 다녔고 외대 때도 장학금을 받았어요. 그래서 학점을 일단 높게 받으면 유리합니다. 두 번째로 학점을 높게 받으면 복수 전공을 원하는 걸 할 수 있어요. 이것도 학교마다 다른 걸로 알고 있긴 하고 과별로도 다르다고 알고 있긴 한데 많은 학교 그리고 많은 과들이 복수 전공을 하기 위해서 높은 학점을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학점을 그냥 별 생각 없이 이제 버렸다가 나중에 회복이 안 돼서 원하는 전공을 못 들을 수도 있어요. 학점이 진짜 아이러니한 게 떨어지는 건 진짜 한순간인데 그걸 올리는 게 진짜 진짜 힘들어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나오냐면 보통 학점이 C 이하를 받으면 재수강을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재수강이 얼마나 억울하냐면 그 재수강을 할 때 난 진짜 만점 받고 반 1등을 해도 재수강생이 받을 수 있는 최대 학점만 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외대 때는 그게 A0였고 성균관대 때는 그게 B 플러스였습니다. 실제로 제 친구가 다 A 플러스가 나와야 되는 성적인데 재수강 과목들이 섞여 있어서 막 B뿔 되고 막 이렇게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학점을 올리기도 진짜 힘들고. 세 번째는 교환학생입니다. 교환학생을 쓸 때도 학점을 제가 본다고 들었어요. 이것도 학교마다 다르겠지만 어쨌든 학점을 보는 학교들이 있으니까 그만큼 학점을 신경 쓰는 게 좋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점이 취업할 때 직접적으로 도움이 안 될 수는 있어요. 학교마다 학점 커트라인 다 다르고 학점이 높다고 무조건 취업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학점이 높으면 일단은 자신감이 있거든요. 내가 학점 때문에 떨어지진 않겠다. 근데 학점이 많이 낮으면 계속 그렇게 돼요. 막 주변 사람들한테 학점 낮아도 취업할 수 있냐, 이런 약간 좀 걸리는 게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그냥 학점은 약간 나의 대학생활 나타내는 지표이기 때문에 굳이 버릴 필요가 없어요. 그럼 제가 이제 학점을 잘 받을 수 있는 팁을 드릴게요. 이제 학점은 그냥 성실하게 하면 잘 받을 수 있어요. 약간 고등학교 내신과 다른 점이라고 전 느꼈는데, 고등학교 내신은 일단 모두가 다 약간 죽어라 하니까 좀 똑똑하고 아니면 좀 내신 특화형 친구들이 내신을 잘 받는다고 치면 이제 학점은 그냥 성실한 사람들이 잘 받아요. 지각하지 않고 과제도 진짜 꼼꼼하게 잘 제출하고 교수님 수업 끝나고 그냥 바로바로 할 거 공부하고. 전 20살 때 진짜 노는 거랑 학점 4.5랑 자격증, 연극 동아리 이런 거 다 잡은 케이스이기 때문에 진짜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물론 전 코로나 세대여서 좀 더 쉬웠을 수도 있지만 진짜 가능합니다. 교수님과 친하게 지내세요. 나 이제 대학 왔으니까 좀 막 지각도 해보고 막 이런 것도 해봐야지 뭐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데 굳이 그렇게 하지 않는 걸 추천드릴게요. 교수님이 나중에 취업할 때도 도움 많이 주실 수도 있고 추천서 같은 거 받아야 될 경우에도 교수님과 친하게 지내놓으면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냥 무조건 수업 열심히 듣고 복습만 열심히 하고 과제도 열심히 내면 진짜 학점 잘 받을 수 있는데 이제 그냥 마음속에 아, 난 이제 대학 왔으니까 학점이라는 걸 좀 놔볼까 하는 그런 반항심이 생기면 놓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나중에 3학년 되고 고학년이 되기 시작하면 약간씩 불안해져요. 학점이 조금 낮으면. 딱 이거만 명심하세요. 첫 번째, 그냥 수업 시간에 집중한다. 대학 수업 시간에 진짜 듣기 싫을 수 있거든요. 집중하세요. 모든 수업을 집중하라는 게 아니라 수업 중에 <laughs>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지만 교수님이 안 봤으면 좋겠는데 수업이 열심히 들어야 되는 수업이 있고 좀 안 들어도 괜찮은 수업이 있거든요. 이런 건 잘 모르시겠으면 에타 강의평 같은 꼼꼼하게 읽으시고 그냥 수업 가보면 좀 감이 잡혀요. 그냥 뭔가 교안을 그대로 읽으신다. 그러면 이제 솔직히 조금 이게 힘들면 그땐 좀 쉬어도 되는데 이제 간혹 정말 빡센 전공 교수님 이런 수업들이 있어요. 그런 수업 때는 진짜 온 힘을 다해서 집중을 하셔야 돼요. 적어도 복습을 일주일 이상 미루지 마세요. 그냥 복습하고 놀 수도 있으니까 조금만 시간 투자해서 미리미리 공부해놓으면 시험 기간에 훨씬 수월하니까 그냥 그렇게 미리 복습만 해주시고 과제도 밀리지 말자.
첫 번째 조언은 수업 열심히 듣자, 과제 밀리지 말자, 복습도 밀리지 말자. 네 번째, 교수님과 친하게 지내자. 이 네 개 지키면 당신은 학점 왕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알바예요. 저는 과외밖에 안 해보기는 했어요. 저는 20살 때 영어 회화 과외를 시작해서 지금 24살인데 지금까지 하고 있거든요. 제가 이사를 좀 많이 다녀가지고 같은 곳에서 계속 하진 않았지만 갈 때마다 계속 기본적으로 4개씩은 하고 있어요. 저는 온라인 영어 회화 과외도 하고 있고 오프라인 영어 회화 과외도 하고 있는데 과외를 어떻게 구하냐는 질문이 진짜 많이 나왔어요. 근데 이건 이제 제가 나중에 좀 더 자세히 다루긴 할 텐데 저는 이제 가장 돈 많이 받았던 앱은 제가 웬만한 앱 다 써봤는데 해드리고 싶은 말은 김과외 앱은 쓰지 마세요. 진짜 안 구해져요. 진짜 안 구해지고 숨고가 좀 괜찮아요. 숨고도 괜찮고 잘한다 앱은 비추. 째까과거도 비추. 너무 준비까지가 길어요. 인터뷰도 많고. 그리고 이건 이제 약간의 꿀팁인데 맘카페 같은 거 보면 영어 회화 구인글이 진짜 좀 있거든요. 그런 것도 진짜 나쁘지 않아요. 자기 지역 근처 맘카페를 통해 구하는 거. 저는 어쨌든 그 앱 중에서는 숨고를 제일 추천합니다. 숨고에서 저는 제 첫 과외를 4개인가를 다 잡았어요. 참고로 좀 긴 과외에서도 안 구해지고 해가지고 그랬던 거고, 다른 앱이 좀 안 좋다고 얘기했던 건 나중에 제가 과외만 따로 이제 영상을 찍을 예정인데 그때 조금 더 자세히 찍겠습니다. 그때까지 약간 과외 수업 진행이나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은 편하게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같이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대학생 때는 하고 싶은 알바는 다 해보되 과외가 제일 꿀이긴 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세 번째 이제 학회와 동아리. 저는 20살 때는 연극 동아리를 했었고, 그다음에 이제 작년 1년 편입한 다음에 그 다음 작년에 외대에서 이제 학생 단체, 그러니까 동아리인데 <laughs> 약간 학회급으로 좀 빡센 학술 동아리였는데 좀 그 학생 단체에서 이제 1년 활동을 했었는데, 장단점을 말씀드리자면 장점은 진짜 많이 배울 수 있어요. 인간관계도 그렇고 업무 능력도 진짜 많이 향상을 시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분야, 특히 문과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원하는 분야와 관련된 곳이라면 진짜 실력을 많이 늘릴 수 있고 뭔가 스펙을 쌓을 수 있습니다. 단점은 시간 투자는 진짜 엄청나요. 그냥 그거를 내 인생의 일부라고 생각하게 된다? 약간 너무 어느 단체든 너무 깊이 들어가면 좀 고생을 하는 감이 있는데 그런 학회나 좀 빡센 학술 동아리 이런 곳들은 그렇게 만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돼요.
그렇게 되고 <laughs> 그래서 이제 학점도 같이 챙기는 게 굉장히 힘들었고 전 제 편입을 그때 준비를 막판 했으니까 다 이제 병행을 했었는데 좀 죽을 뻔했습니다. <laughs> 진짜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들어가실 분들은 좀 시간이 많으신 분들이 들어가면 좋겠고 저학년 분들이 많이 들어가면 좋겠어요. 뭔가 잃을 거 없고 뭔가 진짜 난 나중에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일단은 그냥 경험을 쌓겠다 하는 친구들이 부딪히기에는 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는 자격증인데요. 자격증은 여러분, 참 자격증은 말이 많아요. 그쵸? 약간 자격증 취업에 도움 안 되는데 왜 따냐? 뭐 이런 말도 많고 자격증 도움 되는 거 맞냐? 뭐 얼마나 따야 되냐? 이런 다양한 의견들이 있는데 일단 저는 자격증 컬렉터로서 왜 땄는지를 말씀드리면 저도 굉장히 직무와 관련 없는 자격증들을 많이 땄는데 예를 들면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1급, 또 예를 들면 회계관리 2급. 일단 두 가지 이유가 있었어요. 첫 번째로 저는 제가 20살 때 다짐을 했던 건데 저는 취업을 할 때 절대로 준비가 안 된 사람으로 취직 준비를 하고 싶지 않았어요. 제가 대입 때 느낀 건데 이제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모르는 상황을 대비해서 조금 여유가 있을 때 딸 수 있는 것들은 다 따려고 했어요. 두 번째로 병행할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제가 생각을 했을 때 뭔가 다른 큰 시험을 준비하기는 조금 시간이 애매하다. 예를 들면 막 기사 시험을 준비하기에는 이걸 병행하기 좀 그런데 뭐 한능검이나 아니면 회계관리 2급 정도는 뭐 학교나 그 프로젝트를 충분히 병행할 수 있다고 제가 판단을 해서 땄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좀 시간이 비어서 땄고 그냥 나중에 필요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땄어요. 그리고 뭔가 있는 게 없는 것만 낫지 않을까? 뭐 이런 것도 있고 각 자격증별로 조금씩 이유가 있었어요. 제가 한능검을 딴 이유가 궁금하시다면 제 영상을 확인을 해주시고 회계관리 2급 딴 이유도 궁금하시면 <laughs> 회계관리 2급 영상을 봐주시면 됩니다. 근데 회계관리 2급은 또 추가로 말씀드리면 저는 회계관리 수업을 2학기 때 들을 계획이었어가지고 미리 1학기 때 땄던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만 자격증의 필요성을 <laughs> 설명하고 자격증을 추천해드릴게요. 일단 저는 지금부터 추천해드릴 자격증은 진짜 그냥 광범위한 자격증. 그러니까 내가 1학년이나 2학년이다 하면 꼭 딸 자격증이고 3, 4학년이면 필요한지 좀 생각해보고 따시면 될 것 같아요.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일단 첫 번째 컴알. 일단은 무조건 따세요. 그러니까 약간 내가 지금 뭐 CPA를 <laughs> 준비할 거다. 지금부터 뭔가 준비할 시험이 있다. 이렇지 않으면 그냥 따세요. 왜냐하면 컴알이 솔직히 제가 1학년 때에 비해서 필요성이 많이 낮아지긴 했거든요. 근데 그냥 지금 요즘 어떤 자격증을 취급되냐면 있으면 좋은데 없어도 괜찮다?
그러니까 애매해요. 그래서 지금 제 주위 친구들도 저한테 진짜 물어보는 게 컴활 얼마나 걸렸냐, 이거를 딸 그게 있냐. 왜냐하면 이제 고학년이 되면 취업 준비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남는 시간이 막 널널하진 않단 말이에요. 근데 1, 2학년이면 진짜 지금이 기회예요. 그래서 무조건 따세요. 컴활 1급. 그리고 유동균 선생님 인강을 들으세요. 단기 수업이 있었고 종합 수업인가 좀 긴 게 있었거든요. 단기로 수업을 들으세요. 그래서 그냥 필기 실기 같이 빨리 따버리세요. 지금 따실 수 있거든요. 일단은 따놓으면 나중에 학교에서 엑셀 수업 같은 것도 진짜 많은데 그런 거 들을 때 일단 정말 꿀을 빨 수 있고, 그냥 아까 제가 말씀드린 학회, 동아리 아니면 인턴 이런 거 할 때 엑셀을 진짜 많이 쓰는데 그때 도움이 진짜 많이 됩니다. 컴활은 그냥 있으면 너무 좋은 자격증이에요. 두 번째, 토익. 뭐 토익 유효기간 2년이어서 저는 그냥 3학년 때 딸래요 이럴 수 있는데 뭐 그러셔도 <laughs> 되는데 저는 1학년 때 따는 것도 추천드려요. 1학년 때 따면 3학년까지 유효기간 있으니까 성신여대 같은 경우에 제가 있을 때까지만 해도 토익 자격증도 있었고 전액장학 받을 때 4.5가 동점이면 토익 성적 더 높은 애한테 줬었거든요. 그리고 꼭 성신이 아니어도 토익이 좀 중요한 곳들이 좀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토익은 그냥 따세요. 제가 지금 토익 영상을 편집을 하고 있는데 좀 오래 걸려가지고 <laughs> 좀 업로드가 늦어지고 있는데 빨리 올리겠습니다. 거기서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인턴을 지원하거나 이럴 때도 토익은 그냥 필수니까 그냥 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한능검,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사실 한능검은 뭐 임용이거나 이제 보통 공기업을 준비하는 분들이 많이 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둘 다 아니고 둘 다 할 생각이 없는데 땄어요. 그냥 살면서 <laughs> 역사 공부는 해놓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뭔가 저는 약간 한국인으로서 그냥 따는 게 맞다 생각해서 딴 것도 있고, 그냥 나중에 내가 회사 담당자가 그냥 봤을 때 그냥 얘는 이런 것도 땄네 <laughs> 싶을 것 같은? 안 딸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뭔가 한 번쯤 한능검을 따놓는 게 그냥 인생에 도움이 진짜 많이 되고 어차피 평생 가는 자격증이니까 따놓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어느 직무이든 마이너스는 무조건 아니니까 따놓는 거 추천드려요. 평생이니까. 그리고 교환을 가실 거면 토플이랑 IELTS는 미리 준비하시는 게 맞아요. 그렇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오픽이랑 토스가 있는데 저는 좀 비교하자면 오픽을 추천드려요. 토스보다 오픽을 좀 더 회사에서 많이 쳐준다고 저도 듣기도 했고 요즘 그런 인식들도 있더라고요. 토스 가장 윗 레벨이 오픽의 가장 위에서 두 번째 레벨, 그 IH 레벨이다. 물론 이런 건 그냥 다 떠돌아다니는 그런 소문이니까 정확하지 않고 이제 결국 회사 쪽에서 어떻게 생각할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그래서 저는 이런 말이 괜히 나온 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픽을 추천드립니다. 나머지 자격증은 본인의 직무나 본인이 원하는 분야에 맞춰서 따시면 될 것 같아요. 개발이나 데이터 분석 쪽 희망하신다면 제 유튜브를 구독하시면 제가 관련 자격증들을 계속 따면서 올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인간관계. 저는 오히려 대학 와서 인간관계가 가장 잘 풀린 케이스이기는 한데 생각보다 대학 와서 인간관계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제가 많이 봤어요. 대학은 개인 플레이예요. 제가 이 말을 왜 하냐면 이제 대학 다니다 보면 두 분류로 나뉘어요. 저도 이제 이걸 대학 가서 이제 딱 들었었는데 한 분류는 이제 노는 걸 정말 좋아하는 친구들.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거는 가치관의 차이예요. 대학 왔으니까 난 놀겠다. 전혀 이건 잘못되지 않았거든요. 이렇게 하고 나중에 취업 잘하시는 분도 진짜 많아요. 다른 분류는 아니다. 나는 좀 놀 땐 놀더라도 뭔가 미리부터 학점 이런 걸 챙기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류도 있어요. 저는 이 분류였어요. 특히 저는 처음에 입시 결과가 저에게 그렇게 크게 만족스럽지 않았다 보니까 저는 더더욱 다른 친구들보다 더 뭔가 해내고 싶다라는 그런 욕망이 좀 더 컸기 때문에 이쪽 분류로 갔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찌됐든 항상 대학 가면 이 두 분류로 나뉘거든요. 근데 이제 꼭 이 분류 친구들이랑만 놀 필요는 없어요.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은 만약에 내가 이 분류 친구다. 그러니까 난 대학 가서 되게 열심히 살고 싶고 단순히 놀지만 않고 내 취업을 신경 쓰고 싶다. 근데 주위에 당연히 이런 친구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 친구들이 막 놀자 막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고등학교 때는 예를 들면 같은 반 친구들이니까 관계도 진짜 중요하고 좀 많이 스트레스 받고 이랬을 수 있는데 대학은 진짜 개인 플레이니까 본인이 싫으면 no 하고 해도 돼요. 진짜 괜찮고 만약에 그 no라고 했을 때 그걸 되게 안 입고 보거나 그런 친구가 있으면 더더욱 마음을 굳게 잡으세요. 아, 이 친구랑 진짜 멀어지길 잘했다. 어차피 대학은 제가 본 주변 친구들은 서로의 이런 다름을 다 존중을 해주고 그냥 진짜 아, 너는 열심히 살고 싶구나. 난 놀고 싶어. 그럼 이제 맞는 친구들끼리 결국 우리 가게 되거든요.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생각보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이런 고민도 제가 많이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팀플, 팀 프로젝트 이런 걸 하다 보면 진짜 자기랑 안 맞는 사람들도 좀 많이 보게 돼요. 어떻게 저런 사람이 있을 수 있지? 싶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스트레스를 받지 마세요. 너무 그 팀플 같은 거 할 때 너무 막 스트레스를 받으면 자기가 힘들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제 스트레스 받는 편이기 때문에 미리 이제 팀을 좀 꾸려서 수업을 듣는 편인데 만약 팀이 너무 별로면 내가 이제 거의 다 하게 되더라도 그래, 이거를 하면서 내가 내 실력이나 키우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게 너무 슬프지만 마음이 편해지는 <laughs> 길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런 느낌으로 정말 다양한 사람들을 대학 가서 만날 텐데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기. 모두가 이제 이런 사람들 한 번씩 만난다. 나만 억울한 게 아니다. 그냥 대학이 이렇구나. 이러고 사는 게 진짜 마음이 편한 길입니다. 그리고 휴학 관련해서도 제가 말씀을 까먹 못 드렸는데 저는 휴학을 한 번도 안 했지만 이제 만약에 이제 학교를 다니면서 너무 힘들고 내 생각보다 대학이 진짜 안 맞는다 싶으면 한 학기 휴학하셔도 괜찮아요. 요즘은 휴학하는 사람도 진짜 많고 N수생도 진짜 많기 때문에 졸업이 늦어진다고 해서 <laughs> 졸업이 늦어진 사람이 적긴 하지만 졸업이 늦어진다고 해서 아무도 막 손가락질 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러니까 편하게 너무 힘들면 한 학기 휴학을 하시면서 내가 어떤 쪽으로 가는 게 좋을지 진로 고민을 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휴학을 할 때 너무 죄책감 가지지 말기. 그냥 편하게 휴학 한 학기 하고 난 쉬고 와서 누구보다 잘 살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휴학하면 돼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다들 수능 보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능뿐만이 아니라 입시를 치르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 같은 경우엔 사실 20살 때 막상 기뻤던 것보다는 되게 혼란스럽기도 했고 약간 착잡하기도 했고 또 후련하기도 했고 이런 여러 감정들이 다 복합적으로 지나갔었는데 이 영상을 보고 있으신 분들 중에서도 저 같은 사람이 또 있을 수도 있고 또 어떤 분은 진짜 너무 행복하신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고 다양한 분들이 있으실 텐데 일단은 저는 모든 분들께 너무 수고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결과가 어떻게 됐든 대한민국은 결과 중심 사회라 결과를 많이 보지만 여러분이 쏟아부은 이 노력은 지금 빛을 보지 않아도 나중에 언젠간 빛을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너무 수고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혹시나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았더라도 절대로 그거는 이제 이 보시는 그 분이 멍청해서도 아니고 열심히 안 해서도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입시는 어디까지나 운이 많이 따르는 제도이고 정말 모든 사람들에게 다 조그마한 억울함들이 있거든요. 진짜 괜찮고 결국 어떻게 해서든 열심히 했던 사람은 나중에 그 빛을 봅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진짜 열심히 한 자기 자신에게 박수를 쳐주시고 누구보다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